역사 속에서 기독교는 많은 위선과 싸워왔습니다. 그리고 그 위선의 대부분은 성경이 말하는 것을 모른 척하거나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여기는 것이었습니다. 성경 안에는 정말 많은 내용이 있기 때문에 무엇이 중요한지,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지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21세기 한국의 삶에 말씀을 적용하는 것도 고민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인간의 욕심은 자기에게 불리한 말씀을 외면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원하는 것만 취하고, 평화와 용서, 겸손과 희생, 평등과 박애, 약자에 대한 공동체의 헌신과 같은 핵심 가치를 모른 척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말씀 앞에 정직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9절. 또 누구든지 이 예언의 책에 기록한 말씀에서 무엇을 없애버리면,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한 생명나무와 그 거룩한 도성에서 그가 누릴 몫을 없애버리실 것입니다.